이 사람은 수술, 이 사람은 수술, 수술 아니고 이제 주사, 이게 딱 나눠지는 사람이 있고 그 중간에 어딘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그 사람 입장에서 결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가 발버둥 쳐도. 안녕하세요. 척추 건강을 전해드리는 척추사이다입니다. 요즘 의학 드라마 많잖아요. 뭐 보신 거 있으세요? 좋아하는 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혹시 브레인이라고 드라마 보셨어요?
아, 브레인.
좀 명작이죠, 명작이지.
브레인 맞죠.
거기서 이제 손타이도 이것도 못해! 그러면서 신하균이 혼내는 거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아, 나도 손타이 못하는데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생각나는 건 하얀 거탑 그런 드라마도 있었고, 저희가 모교로 있었던 병원에서 촬영을 하기도 해서 촬영장도 이렇게 구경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 재밌게 봤던 기억이.
아, 하얀 거탑. 그때가 막 예과 1, 2학년 그때 뭐 술만 먹으면 다들 딴딴 <laughs> 맨날 그래가지고 아 진짜 다들 막 저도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제 와이프랑 그 코로나 제가 격리를 당했어요.
우리 한창 그때 이제 맞아.
그때 몰아서 낭만 닥터 김사부, 뭐 슬기로운 의사생활 또 그때 방영하던 시기였거든요. 다 몰아서 봐가지고 지금도 얘기하면 아, 그때 격리됐을 때가 제일 행복했다고. <laughs> 2주를 무려 2주를 격리당했는데 무증상으로. 아 그때 네. 그 드라마가 좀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확실히 드라마들은 이렇게 캐릭터들을 확실하게 딱딱 잡아가지고 하니까. 근데 우리도 사실 이제 병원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딱 의사 선생님들마다 캐릭터들이 좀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이제 MBTI로 좀 분석을 해보면 오늘 재밌지 않을까라고 해서 일단은 저희 각자의 MBTI랑 이런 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좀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맞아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네요.
일단 김병호 원장님.
뭘 것 같으세요?
I.
I라기에는 조금 E성향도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예.
T는 확실한데 T, T, J.
아, 그렇죠. T는 확실히 T예요. 확실한 T.
I, N, T, J?
아, 나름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틀리시니까.
아닌가?
저 ENTJ입니다.
아, E 성향이 있다니까요, 확실히.
아,
예.
근데 또 두 분 다 틀리진 않은 게 59대 41 요 정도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뭘 것 같아요?
일단 유범석 원장님은 T는 아니에요. 그리고
J도 아닌 것
나 이거 궁금해.
J일 것 같아요, 확실히.
아, J일 것 같고.
같아요. 저 J 아닌 것 같아요. 같이 어디 다녀보시면 알아요.
아, <laughs> 그래요?
어디 우리가 간 적이 있나?
학회 이런 데.
아, 그렇구나.
아,
맞아, 맞아. 그런 적도 있어요. 학회인데 서울에서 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SRT 딱 타고 내려서 근데 서울 어디였지?
<laughs> 찾은 적 있어요.
와.
여기 어디였구나, 뭐 K호텔이었구나, 어디였구나 이렇게.
그러면 확실히 E는 E실 것 같고.
E, F, F, P까지는 찾았으니까.
저는 ENFP입니다.
아, ENFP.
ENFP.
저는 한번, 네, 그렇죠.
E,
E는 맞고.
ES, T,
네, S.
T.
T.
아, 제가 T 같나요?
아유, 완전 T죠. <laughs>
근데 확실히, 예, 맞습니다.
P입니다.
ESTP입니다, 저는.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의사로서 일하는데 본인의 MBTI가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외과 의사들은 제 MBTI 되게 도움 되는 것 같은 게 일단 E이기 때문에 새로운 환자가 들어와도 어색하지 않고 N이기 때문에 이 사람 왜 아프지 상상하게 되고 T라서 환자한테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을 해주고 뭐 공감은 학습하면 되니까요.
그렇죠.
J이기 때문에 제 스케줄에 맞춰서 이렇게 딱딱 할 수 있으니까
그 리액션을 학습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응용이 안 되는 거죠. <laughs> 창의가 안 돼요, 창의가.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제 그 약간 F 성향이 있는 선생님들이 보통 이제 과별로 성격이 약간 있는데 보면은 정신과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내과 계열에서 F 계열 선생님들이 좀 더 많은 것 같고, 예, 외과 계열 선생님들은 사실 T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되게 부러웠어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환자한테 되게 몰입을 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공감도 잘 해주시고 그래서 환자 때문에 막 되게 힘들어하고 하는데 그런 거를 저는 보면서 되게 약간 부럽기도 하고 좀 그랬었거든요. 어떠신지?
저는 진짜 극 F거든요. 그래서 어떤 환자분하고 그런 얘기도 했어요. 원장님 이렇게 F인데 <laughs> 수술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laughs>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들 것 같아요. <laughs>
힘든데 그런 건 있어요. 이 사람은 수술, 이 사람은 수술, 수술 아니고 이제 주사, 이게 딱 나눠지는 사람이 있고 그 중간에 어딘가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그 사람 입장에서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이 결정을 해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T가 발버둥 쳐도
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
F의 어떤 F만이 생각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전 그나마 다행인 게 저도 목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기 때문에
아,
네, 저도 허리가 아픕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공감이 가능해서.
근데 저는 확실히 T라서 좋은 점도 있는 게 어떤 상황에서는 또 철저하게 좀 냉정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그럴 때는 또 이제 객관적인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리고 선택을 환자분 본인이 하셔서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해드리는 게 또 의사의 역할이니까.
사실 그래서 미디어나 이런 데 노출돼 가지고 보이는 의사들은 참 사실 굉장히 냉정하고 냉혈한이고 좀 우리 같은 이런 T 성향들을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로 T가 많아서 그럴까요?
의사 중엔 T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래요. F는 좀 눈에 띄어요.
아, 네.
네. 대부분 T, 특히 서전은 담담하게 이제. 예.
거기 덧붙이자면 제 생각에는 원래는 F인데 이제 뭐 저희들 왜 보면은 너무 공감, 환자 너무 몰입하면은 다른 환자를 볼 때 방해가 되니까 거리를 두라고 애초에 의대생 시절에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F도 T가 되어가고 그런 게 아닐까.
그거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P고 P고 J시잖아요. 계획적이고 무계획적인 이런 부분이 일하는 데는 또 어떤 좀 있는지.
혼자 다른 저부터 말씀드리면은 제임 되게 피곤해요. 사실은 되게 피곤한 게 왜냐하면은 저희는 수술하는 과니까 수술 스케줄이 나가잖아요. 시간 단위로 분 단위로 <laughs> 계획을 해놨는데 마취 시간이 안 맞으면 불안해요.
<laughs> 어이구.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거는 생각을 못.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건 있어요. 너무 계획적인 사람은 완벽해야 하기 때문에 새로운 거를 딱 치고 나가기는 좀 에너지가 없지 않나.
네.
근데 저 같은 경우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 수술이 뭐 다 차 있네? 뭐 점심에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
저도
그럼 그냥 그리고 제가 오늘 점심 못 먹었거든요. <laughs>
<laughs> 원래 점심
못 먹은 다음에 생각하는 거죠. 아, 왜 오늘도 못 먹었지? 이러면 그때 이제 스트레스 좀 받고, 아 그럼 지금 먹으면 되지.
<laughs> 맞아.
<laughs> 약간 그렇게 하면은 일을 더 많이 할 수는 있다.
저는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일도 안 끝나요.
그러니까 더 많이 하게 되지 않아.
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도 P 성향인데 더 P스러워진 게 워낙에 신경외과 전공의 할 때 여기저기서 막 일들이 터지잖아요. 뭔가 어차피 내가 계획을 세워봐야 어차피 이건 맘대로 안 되고 그냥 내 눈앞에 닥친 일을 한다라는 스타일로 살다 보니 더 성향이 P가 된 것 같아요.
이런 분은 시작을 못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시작은 이분에게 맡기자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똑같은 얘기를 이재구 교수님도 항상 하세요. 이재구 교수님 뭐 결정할 때 이렇게 막 완벽하게 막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해. 버튼은 제가 눌러줍니다. <laughs>
사실 그래서 P들이 편하게 살아요.
아, 편하죠.
우리가 지금 다 E 성향이잖아요. I 성향도 약간 있으시다 그랬고, 주로 그러면 여유 시간은 어떻게 보내시는지.
네.
일단 저에게는 또 가정이라는 예, 육아를 담당을 해야 되고 함께 해야 되니까 정말 여가 시간이 딱 주어진다.
그렇죠.
나 혼자만 해. 바로 뭐 넷플릭스죠.
<laughs> 김명환 원장님 어때요?
저도 E이긴 한데 저도 집에 있는 걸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하는 일이 조금 고정된 자세로 일을 하다 보니까 빈 시간 생기면 일단은 눕고 싶습니다. 그래서 누워서 TV 보고.
아, 넷플릭스. 외향적이면 외향적인 넷플릭스를 보면 되고 <laughs> 내향적이면 내향적인 넷플릭스 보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있으면 약간 병날 것 같던데. 약간. 그래서 지금 아기가 이제 좀 아직 많이 어린데 와이프도 이제 같이 좀 외향적인 성향이다 보니까 쇼핑몰 같은 데나 이렇게 가가지고 산책이라도 하고 와야 좀 바깥 공기를 쐬야 좀 이렇게 리프레시가 되는 스타일이라서.
아, 나가는구나.
전 T처럼 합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떼를 쓴다 그러면은 네가 떼를 써서 얻을 수 있는 건 없어라고. <laughs> 요구사항을 명료하게 얘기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거야 라고.
이게 근데 아무리 T 성향이라도 아기가 막 이제 막 자는데 막 울고 이러면 저는 못 견디겠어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좀 늦게 퇴근을 해가지고 집에 가서 와이프가 아기를 재우고 있는데 막 울고 있는 거예요. 여보, 내가 안아서 재울게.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든지 했는데 안았는데 계속 우는 거예요. 와이프한테 다시 이제 <laughs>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미안, 내가 잘못했다.
엄마 많이 찾지.
네, 확실히 아빠가 많이 놀아주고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해서 미안하죠.
자, 오늘은 MBTI 이야기를 다뤄봤는데요. 사실 MBTI에 따라서 표현 방법이 다를 뿐이지 환자를 대하는 마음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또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검토하고 영상을 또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